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더와이즈 인사드립니다. 가정을 세우신 하나님이 우리 가정 모든 영역에서 주인 되시길 바라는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도 이 식탁의 나눔을 통해서 청취자분들의 영적인 식탁이 잘 차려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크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아빠들, 파더와이즈 교재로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이정훈 목사님과 교재 내용을 살펴보고 묵상하시는 아버님들의 삶의 이야기를 이어서 듣겠습니다. 이정훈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파더와이즈는 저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관계들을 말씀으로 정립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목사님.
네, 맞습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이 본질적인 관계들을 하나하나 다루고 또 다시 한번 회복하는 걸음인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삶에서 최우선되는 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또 지난 시간 말씀을 통해서 배웠는데요. 오늘은 또 그 다음 우선순위, 어떤 우선순위인지 또 기대가 됩니다.
네, 우리 파더와이즈 두 번째 이제 관계죠. 어쩌면 아버님들이 가장 좀 어려워하는 영역, 바로 우리 배우자의 관계를 나누게 됩니다.
네, 배우자와의 관계, 아내와의 관계이군요. 네, 그럼 오늘 아버님들 관계에 있어서 두 번째로 중요한 아내와의 관계, 또 어떤 나눔을 하게 될지 먼저 찬양을 듣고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나눠보겠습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지혜로운 아버지, 파더와이즈 교재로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네, 목사님, 아버님들의 삶의 첫 번째 우선순위, 하나님에 이어서 두 번째 우선순위 오늘 살펴볼 텐데요. 두 번째 우선순위는 배우자와의 관계라고 하셨어요.
네, 가장 아빠들이, 아버님들이 좀 어려워하기도 하고 또 즐겨하기도 하고 부담스러워하는 관계가 바로 배우자와의 관계인데요. 이 부분을 함께 좀 나눠보겠습니다. 특별히 핵심 키워드는 이 머리됨인 것 같아요. 우리 머리됨에 대한 말씀, 고린도전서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 성경은 우리 아빠들, 남편들이 가정의 머리가 되어야 한다고, 가정의 제사장이 되어야 한다고 하지만 아내와 아이들에게 이런 주인 노릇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주인됨을 잘 설명해 주는 단어가 놀랍게도 바로 남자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이 머리됨을 인정할 때 그 안에서 이제 파생된 그런 권위를 갖고 아내 앞에, 아이들 앞에 설 수 있다는 것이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아내들이 성경을 볼 때 가장 좀 부담스러워하는 명령이 남편에게 복종하라 <laughs> 라는 고백이에요.
네.
복종.
그 단어가 왜 이렇게 <laughs> 거부감이 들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네, 맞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는데 중요한 건 요 문맥 말씀의 원리에서 보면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남편의 머리 되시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을 보고 복종해라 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남편 집사님들이 이 머리됨과 복종, 파생된 권위를 잘 사용해야 아내를 괴롭히지 않고, <laughs> 여기에 보면 괴롭히지 않고 온전하게 자원하는 마음으로 존경하고 또 사랑하는 그런 일들이 회복될 거라 믿습니다.
네. 부부가 함께 머리 되시는 하나님께 같이 복종할 때 좀 서로를 세워줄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권위를 좀 가질 수 있겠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 나눔에서 아버님들과 가장 집중했었던 부분은 이 머리됨과 파생된 권위를 어떻게 이 아내 집사님들과 잘 적용할 수 있을까? 우리가 지난 시리즈 미션 때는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을 먼저 듣는 미션을 했다면, 이번에는 이 파생된 그런 권위를 통해서 아내를 아껴주고 사랑하는 일들 함께 준비해봤는데요. 그런 배경이 되는 말씀, 에베소서 5장 말씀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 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잘 아시는 말씀이죠. 사랑과 존경에 대한 키워드. 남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존경이고 아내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사랑인데요. 특별히 이 사랑을 그런 영어 단어, 이 체리쉬라는 단어로 좀 해석해서 사랑한다고 가만히 있는 건 또 사랑이 아니잖아요.
네.
사랑하지만 물을 주고 또 씨를 뿌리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가꾸어주고 아껴주고 애지중지해야 이 사랑이 되는데 바로 그 단어가 바로 이 체리쉬입니다.
네.
그래서 아내를 그냥 사랑한다라는 말로 끝나지 않고 체리쉬, 아껴주는 부분을 위해서 먼저 손을 잡고 함께 이 기도하는 부분으로 함께 파생된 권위를 실천해 보았습니다.
네. 아내를 애지중지 아껴주고 사랑하는 남편, 또 남편을 마음으로부터 존경하는 아내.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부부에게 부어주시길 바라면서요. 또 첫 번째 우선순위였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간 아내 손잡고 기도하셨을 아버님들 어떠셨을지 이야기 얼른 들어보고 싶은데요. 그럼 아버님들의 나눔 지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버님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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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일부 강의를 통해서 우리 남편의 머리됨 또 파생된 권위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고 이번 한 주간 한번 삶의 실천을 해봤는데요. 자, 첫 번째 질문과 나눔은 좀 가볍게 현재 우리 부부의 모습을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 강근옥 집사님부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주변 환경 때문에 많이 흔들린다라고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하고 선택을 구해야 되는데 지인들한테 뭐 물어본다거나 동료들한테 물어본다거나 하면서 그 선택이 조금 흔들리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우리 많이 하는 농담으로 옆집 아줌마들이 가장 우리 교육과 신앙의 중심을 흔들 때가 있다라고 하는데 아마 주변 환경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강효민 집사님은 어떤 한 문장을 좀 정리해 볼까요?
예, 현재 우리 부부의 모습 여러 가지 예시를 주셨는데 목사님께서 아마 열정이 식었다가 가장 저희 현재 부부의 모습에 맞는 것 같아요. 저희 뭐 신혼 때는 서로 눈만 마주쳐도 서로 막 웃기도 하고 여러 가지 참 할 것도 많았는데 <laughs> 지금은 눈을 마주치게 되면 피하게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그게 조금 예전에는 아내한테 좀 잘 보이고 싶어서 이렇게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고 꽃도 사가고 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렇게 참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내한테 가장 잘 보이는 게 좋나? 이런 생각도 드는 것 같고 <laughs> 하여튼 그런 열정이 식었다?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쿨한 나눔, 솔직한 나눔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새롭게 우리 오늘 나눔에 참여해 주신 우리 최원호 집사님 계신데 우리 집사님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고 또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최원호입니다. 목사님이 예시를 많이 주셨는데, 제가 볼 때는 한 번씩 다 해당했던 것 같고요. 지금 상황을 표현하는 단어가 있으면 뭐 아내는 다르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제 생각은 어느 정도 회복하고 있다라고 정의를 내리고 싶고요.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 제가 요즘 이제 신체적으로 남성 호르몬이 많이 떨어지고 여성 호르몬이 나오면서 좀 제 성질이 많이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와이프한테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복음과 함께 우리 신체적인 그런 감성적인 변화로 <laughs> 요사이 부부관계가 회복되고 있다라고 또 나눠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되네.
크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파더와이즈 나눔을 듣고 계십니다.
자, 이런 현재의 우리의 모습을 좀 회복하기 위해서 이번 주 우리가 말씀 묵상하면서 우리 배우자의 손을 잡고 기도하는 미션, 우리 체리쉬 기도라고 함께 좀 실천을 해봤습니다. 우리 강효민 집사님부터 어떻게 오랜만에 손을 잡고 기도하는 부분 잘 되셨나요?
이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솔직히 그날 당일 아내랑 조금 다툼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게 손을 잡기는커녕 그냥 그날도 조금 더 마음이 토라져가지고 제 강의 중에 그런 얘기를 좀 들었던 것 같아요. 내가 먼저 좀 이렇게 기도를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이면 아내한테 부탁하는 것도 좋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저의 약한 모습이 있으니까 나를 위해서 좀 기도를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오늘 한번 그렇게 좀 아내한테 말해볼까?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우리 최원호 집사님, 손 잡는 미션 어떠셨습니까?
며칠 전에 와이프랑 좀 다툼이 있었는데 마침 그때 이제 화해할 구실을 찾고 있었는데 목사님이 그 미션을 주셔서 이종훈 목사님이 시켜서 난 어쩔 수 없다라는 핑계를 대고 바로 덥석 안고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 기도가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오늘 아침까지 계속 이어졌고요. 아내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의 마음도 많이 좋아졌던 것 같고 기회가 되면 앞으로 좀 계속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소망이 들었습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 파더와이즈 테마는 바뀌더라도 요 체리쉬 손잡는 기도는 계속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강근석 집사님은,
네, 저희 가정도 진짜 오랜만에 손을 잡고 기도했던 것 같아요. 아까도 이제 우리 가정이 나아가야 될 방향에 대해서 많은 결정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늘 같이 기도하면서 결정하자라고 했지만 서로의 삶이 바쁘다는 이유로 아이들을 챙기거나 회사를 간다거나 그래서 정작 같이 기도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 기도하고 그 결정에 대해서 나누자 요 정도였는데 이게 손을 잡고 기도해야겠다고 의지적으로 시작하니까 그게 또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하자라고 하는 것과 정말 행동으로 손을 붙잡고 같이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그 차이를 느꼈고 굉장히 감사했습니다.
네, 아버님들 귀한 나눔 또 귀한 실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그런 이제 실천편을 넘어서 이제 마지막 나눔인데요. 우리 하나님 주신 그런 권위, 이 남편의 그런 머리됨을 통해서 아내를 더 잘 보호하고 지켜줘야 될 상황, 또 문제 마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가정별로 우리 아내의 마음 또 배우자의 마음을 어떻게 더 보호하고 아껴줘야 되는지 우리 한 분 한 분 마지막 나눠보겠습니다. 우리 최은호 집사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 부분은 제가 묵상하면서 목사님께 주신 강의도 보면서 제 생각을 괜히 많이 바꾸게 된 질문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내의 다른 부분을 불평하는 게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와 저희 아내는 완전 다른 성향을 갖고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오늘 저희가 저 언덕에 있는 오두막에 가서 하루 자고 오자라고 계획을 하게 되면 저는 가는 경로, 도착 시간, 뭐 불을 언제 지피고 음식을 뭘 하고 언제 자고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일 중심적으로 가는 반면에 저희 아내는 가다가 토끼를 만나면 보내는 한 시간이 너무 귀중하고 교제하고 또 꽃을 보면 꽃을 한 개를 맡으며 또 한 시간을 보내게 되거든요. 뭐 도착은 자정을 하던 내일 아침에 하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순간의 관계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어떤 강의에서 제 생각을 이렇게 정리를 한 강의가 있었는데 어릴 때는 이성의 다른 점에 끌리지만 결혼의 삶은 같은 성향, 같은 종교관, 같은 가치관, 같은 것들을 가지고 공유하는 삶이 결혼 생활을 행복하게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늘 불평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목사님 주신 에제르의 보완의 관계, 돕는 배필의 비밀의 강의를 보면서 하나님 방법은 그것과 다르다. 서로 부부 관계는 서로 약한 부분을 보완하는 관계고 아내를 통해서 제가 볼 수 없는 것들, 즉 산을 올라가면서 가는 여정에 토끼가 있었던 것을 알게 하시고 또 꽃의 향기를 맡게 하시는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이해하게 됐고요. 만약에 저와 같은 성향의 사람과 살았으면 절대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아내를 통해서 알게 하신다. 그래서 돕는 배필이 돼서 서로 연약한 부분을 보완하게 하신다. 이거를 이해하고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주신 권위로 아내를 보호하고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laughs> 네, 아멘이 나오네요. 우리 목표 지향적인 그런 남편, 또 관계 지향적인 아내의 모습 안에서 결국 성경적인 하나됨은 서로가 닮아가는 것 같아요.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온전한 하나됨인데 그 부분을 오늘 함께 나눠주셨습니다. 자, 강근석 집사님은 또 우리 아내 집사님 어떻게 또 아껴주고 보호해줘야 될까요?
제 아내는 그 눈을 마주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대화할 때 그 눈을 마주치지 않으면은 진정성이 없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연애할 때는 눈 마주치면서 대화하는 것을 당연히 좋아했던 것 같고요. 근데 최근에 돌이켜보니까 그런 시간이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새 보니까 그 누군가를 격려할 때 힘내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최근에 선배로부터 고민을 이렇게 얘기하다가 야, 너 힘 빼라 이런 말을 들었어요. 힘 빼라 라는 말을 생각해보니까 그것이 바로 주인 되신 주님을 인정하고 순복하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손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그 그리스도의 주권이 회복되기를 기도했을 때 다시 예전에 그 눈 맞춤 그 부분이 이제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나의 힘을 빼고 내가 드러나지 않고 그 주님만 의지하며 나가기를 소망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우리 강효민 집사님의 적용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저의 방식으로 보호하고 지켜주는 것보다 아마 아내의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보호받는다라고 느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희 아내가 저한테 가지는 좀 가장 큰 불만이 뭐냐면 대화이거든요. 자주 그런 얘기를 해요. 나랑 좀 이야기 좀 하자라고 얘기를 하는데 특히 다툼이 일어나고 나서 아내는 눈빛을 보내거든요. 당신이 먼저 좀 나한테 대화를 붙여줘서 이 문제를 좀 풀었으면 좋겠어 라고 계속 이렇게 레이저를 쏘는데 이게 알량한 이 남자의 자존심이 먼저 말을 꺼내는 것들 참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럴 때마다 그나마 가장 좋은 해결책은 그래도 힘든 가운데 함께 모여서 가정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때 약간 좀 서로의 마음을 터놓고 얘기도 하게 되고 또 아이들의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런 또 다툼들이 풀리거나 일상적으로 하지 못했던 대화들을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결국 우리 가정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머리 되신다라는 것들을 서로 고백을 해야 내 생각을 내려놓고 우리가 미처 말하지 못했던 것들을 말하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내와 좀 대화를 정말 많이 하고 아내가 늘 요청하는 그 가정예배를 회복하는 게 아마 아내를 보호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세브라바님 오늘 너무 감사하고요. 계속해서 우리 아내의 관계 다음 또 미션으로 이어지는 부분을 통해서 남편의 머리됨 또 파생된 권위 계속해서 실천하시고 무엇보다 체리쉬 기도, 손잡고 함께하는 기도 이번 걸음 동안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버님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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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지혜로운 아버지, 파더와이즈 교재로 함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은 잘 아시는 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을 메시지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남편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 같이 아내를 사랑하는 일에 전력을 다하십시오. 그런 사랑의 특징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5절 말씀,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메시지 성경으로 읽었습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하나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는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